자, 14번 문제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4번 문제는 당시 fx가 있고, 자, 이와 같은 항등식이 주어졌어. 그치? 자, 그랬을 때 방정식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 이 문제입니다. 그쵸? 자, 그렇다면 우리는 얘를 어떤 식으로 찾아볼 거냐? 아, 너무 이 식을 갖고서 또 고민해가지고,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! 막 이렇게 열내는 친구들이 있는데, 자, 이 정도도요, 해야 되지 않나? 신성고인데. 그치? 신성고인데. 자, 이렇게 기억하세요. 여기 x가 있고요. 이게 마이너스 x가 있는 경우. 알겠지? x랑 마이너스 x가 있는 경우. 자, 이렇게 푸는 겁니다. 얘는 1번이라고 보는 거야. 1번. 오케이? 자, 그런 다음에 1번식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1번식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야. 2x랑 2x가 뭔데요? x는 그럼 0이잖아요. 이거 아니야. 이 x랑 이 x는 같은 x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. 알겠지? 왜냐? 항등식이잖아. 항등식이잖아. 그 내가 집어넣어주고 싶은 거 아무거나 집어넣어주겠다는 거야. 알겠지? 집어넣었어. 그럼 차례대로 뭐가 됩니까? 3f-x 마이너스 2fx가 되고, 자, 오른쪽에서는 얘가 x제곱 마이너스 20x 더하기 2가 된다. 자, 이 식을 2번식이라고 쓰는 거야. 2번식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찾으려고 했던 건 fx잖아. Fx니까, 자, 이 자리, 요 자리 f-x, f-x를 없애버리겠다. 즉, 연립방정식처럼 푸는 거야. 연립방정식. 그래서, 자, 1번식에다가는 3배를 해주고, 자, 2번식에다가는 2배를 해준 다음에 이 두 식을 더해줄까? 더해주면 없어지겠구나. 그치? 자, 그러면은, 자, 3배를 했으니까 9fx, 얘는 2배를 했으니까 4fx를 더했어. 그러면은 5fx가 되는 것 같아. 대신 여기는 3배 했으니까 6이 되고요. 여기도 이 2배 했으니까 6이 되잖아. 더해주면은 부호가 달라서 사라지는 것 같아. 자, 나머지도 이제 계산해 봅시다. 자, 여기는 2배를, 3배를 했으니까 3x 제곱에다가 더하기 60x 더하기 6이 되겠죠? 그쵸? 자, 밑에다가는 2배에서 더했으니까 2배 2x 제곱 마이너스 40x 더하기 4가 되는 것 같아. 그치? 자, 더해주면요. 5x 제곱에다가 플러스 20x 더하기 10이 만들어지니까 결국은 자, fx라고 하는 식이 뭐가 되냐? Fx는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2가 되는 것이고 얘가 0이 되는 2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이것은 당연히 실근을 갖죠. 실근. 왜? 판별식을 쓰게 되면은 자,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거 돼서 얘가 0보다 크니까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서로 다른 두 실근의 곱을 합을 찾아보는구나. 합을 찾아보라고 돼 있으니까 당연히 근계수 관계에 의해서 얘는 마이너스 4가 되겠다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렇게 풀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, 이런 형태에 나타난다? 그럼 꼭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시켜서 찾아주는 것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이런 문제가 또 있어. 비슷한 게 또 있을 수 있어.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뭐 똑같은 식으로 그냥 갖다 쓸게. 알겠지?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공부해놔. 3fx가 마이너스 2f 1 마이너스 x랑 만나가지고 얘가 x제곱 더하기 20x 더하기 2라고 돼 있어. 자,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. 오케이? 자, 이렇게 돼 있는 경우 여기는 x가 있는데 여기는 1 마이너스 x가 있다. 그러면 x 대신에 역시 1 마이너스 x를 대입을 시켜주는 거야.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달라지냐면 차례대로 자, 3 f1-x가 되고 마이너스 2 fx가 되고, 자, 오른쪽은 또 어떻게 정리가 되겠지. 그치? 자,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없애주겠다는 생각을 또 앞에처럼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연립으로 찾아주시면 우리가 fx를 구할 수가 있어. 오케이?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문제든 이런 형태의 문제든 나타나게 되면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말고 풀이하는 방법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. 알겠지? 공부 잘 해두시면 됩니다.